이거 좀 먹어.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자기 철종이라고 부르니까 그렇게 부르면 된다고 그래서.
공식적인 그것도
네.
오, 찍었어. 어, 이거는 위에 집에 떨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데?
어, 뭐
어, 흔들려. 흔들려.
이거 흔들다리로 개설된 게 아닌데 흔들리는 거야.
다 같이 구조원.
언니 여기 앞에 보세요. 여기 옆으로 가시면 돼요. 언니 신발만 벗고 있어요. 발이 발도 손 흔들어고.
음, 맛있다.
연달아 올라와. 느면 올라와.
진짜? 다, 다 같이 내요.
마스크 마스크. 너 아, 마스크 주세요.
치킨 갑니다. 오, 너무 괜찮은데? 멋있는데?
근데 이거 진짜 안 귀엽다.
이게 얼마나 이미지가 안 좋으면 맞지? 편견이야.
여기 달래?
아, 아, 예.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네.
냄새가 좀.
오, 깡깡 걸렸네. 오늘 구름 너무 예쁜데? 귀여워, 뭔가.
여기부터 안 힘들어. 진짜 여기부터 안 힘들어. 사람 찍고 왔거든?
영상, 영상, 동영상.
스타트.
저 불고기. Where's 불고기? 여기.
오.
진짜 힐링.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길어. 실망.
음, 가방에 넣을래? 안 들어갈까? 번호가? 안 들어갈 듯.
안 먹을래?
너 안 먹어?
안 먹을래, 밤.
밤? 언니 일로 오세요. 제가 왼손잡이라.
아니 괜찮아. 아, 맞네.
아, 진짜 뜨겁다.
옛날 사람들은 밥 먹는데 사진 찍는 거 아니야? 너무
그걸 첫 번째로 느꼈고, 또 타인, 타인을 잘 챙겨준다, 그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못해요.
네, 정말 조금만. 와, 전문가 성격, 전문가 성격. 아, 나 찜닭 너무 좋아해.
아니야. 사랑하는 예. 언니, 언니. 아. 하지만 폐활량 죽지 않았어. 폐활량 죽지 않았어.
이렇게 가는 게 맞아?
그쪽 그쪽 아닌데?
그냥 맛이었나? 그냥 그랬단 말이야. 근데 아빠가 이렇게 먹으면 뭐 한
하면 보통 내가 이런 전화해서.
I must not fear. Fear.
커피 쿠폰이 진짜 많아. 스벅을 잘 안
아니 나는 그 스벅을
아, 오리엔탈로 주세요. 엄마 염색도 하고 있다. 잘했다. 수석마치. <laughs> 좋겠슈. 진짜 날씨 무엇?
만족이랑 교촌. 나 여섯 명 시켜도 되나?
어머. <laughs> 여기로 왔는데요.
어, 어 됐다. 나도 되겠다.
와.
야, 니 진짜 못한다.
<laughs>
나, 나 해줄래. 네. 음. 다 빼는데 하나. 그 대신 상대편 상대편에서 빼기.
아, 중요한. 어, 오케이.
가보자.
바로 시작, 바로 시작. 이제 자, 지금부터 시작. 시작. 어.
어, 시작.
일로 넘어가지 않겠지.
아까 너무 멀면은 밖으로 나갈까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해.
그래. 그럼 나 이영주 걸로 할래.
어, 어, 야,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멀다. 진짜 야,
나?
세게 해야 돼.
여기 앞에서 엄청.
하나, 둘,
야,
왜 너부터 한대? 왜 너부터 한대? 뭐야, 먼저 하면 안 좋다고 아까.
아, 그래?
똑같아. 똑같아. 밀어내지 못하잖아.
맞아, 상관없어.
그럴 밀어내기 엄청 힘들 것 같아.
어.
걸 밀어내기. 이게 너무 가벼워서.
어.
내부터 할까?
어, 너부터.
이제 시작이지?
빨리 하자.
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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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길막.
길막.
어? 담기 힘들어. 그냥 먹자. 그래. 대충 먹자.
되는 대로 먹자.
야, 이거. 알아. 어? 어? 지하철 버스 택시.
No one, Jim. Especially not in the mainstream.
안 껐다며 아까.
갑자기 생각났다.